군산시 공공자전거 무인 발급 시스템에 왔는데요. 제가 이 키오스크를 통해서 자전거 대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오스크를 보면 이렇게 원하는 서비스를 누르라고 나오는데 저와 같은 비회원일 경우에는 1회 자전거 대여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관 동의를 읽어보시고 대여료는 1,000원입니다. 그리고 30분 추가 시에 500원씩 추가된다는 점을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따라서 여기 1,000원이 결제되는 걸 확인하고 휴대폰 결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누르고 자신의 휴대폰에 인증번호가 갈 수 있도록 자신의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제를 확인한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자전거에 위치된 이 기계에서 별표를 누르고 아까 휴대폰으로 발송되었던 인증번호를 눌러줍니다. 환경적이고 경제적이면서 건강에 좋은 공공자전거를 타면서 대기오염도 줄이고 고유가의 에너지도 줄이면서 녹색 도시로 만들어 가보는 건 어떨까요?